큐.
저는 26입니다.
저는
저는
이서영
이서영
26살입니다.
오.
잘했어. 저는
저는
가족이
가족이
가족을
가족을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저는 우리 선생님을
저는 <laughs>
얼른 저는 우리 선생님을 우리 선생님을
우리 선생님을
옳지 사랑합니다. 얼른
사랑합니다.
적게 하니까 발음이 정확하네, 서영아. 저는 따라해봐. 저는 우리 가족을
우리 가족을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옳지.
근데 왜 싫어? 서영아, 네 인상이 틀린데?
저는
저는
노래하는
노래하는
정동원 가수를
정동원 가수를
엄청
엄청 좋아합니다.
좋아합니다. 저는
저는
노래를 잘 불러서
노래를 잘 불러가지고
<laughs> 내가 불러가지고 그랬어? 불러서 정동원 가수처럼
불러서 정동원 가수처럼
가수가 될 겁니다.
가수가 될 겁니다.
정동원 가수
정동원 가수 사랑해요.
사랑해요. 사랑해요.
사랑해요.
많이 많이 사랑해요.
많이 많이 사랑해요.
이서영이었습니다.
이서영이었습니다.
네.